남궁형 응원합니다. 네. 아, 제가 길게 말씀드리는 건 이미 다 했기 때문에 아주 짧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계양을 국회의원 보궐선거 후보인 동시에 우리 민주당의 이번 지방선거를 총괄 지휘하게 된 상임선대위원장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합니다. 저는 계양 제이의 판교로 만들고 계양 테크노밸리, 판교 테크노밸리 그 이상으로 발전시켜서 지역경제 살리고 일자리 만들고 우리 민생 챙길 확실한 자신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빈말이 아니라 제가 성남시 철거민의 도시라고 이렇게 서로 난 성남 안 살아 이러던 곳을 모두가 부러워하는, 모두가 자랑스러워하는 성남으로 만들어서 결국은 제가 대선 후보로까지 호명받고 경기도지사가 됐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오죽하면 물론 뭐 인천 상황도 있지만 유정복 시장이 하도 시정을 못하니까 꼴찌하고 이러니까 우리 인천 시민들께서 성남시장 데려다가 인천시장 시키자 이런 운동도 했었죠. 뭐 제가 잘한 것도 있긴 한데 유정복 시장이 오직 못했으면 그랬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여러분, 경기도 지금까지는 십육 년 동안 국민의힘이 집권했는데 그냥 서울의 변두리 이렇게 취급받았지 않습니까? 제가 삼 년 육 개월 만에 새로운 정책으로 확실한 추진력으로 도정 성과 내고 우리 도민들 삶이 바뀌니까 체감이 되니까 전국에서 일 제일 잘한다, 우리가 제일 잘 살 수 있다, 생활환경 제일 좋다 이렇게 평가해 줬습니다. 그래서 그 성과와 실적 때문에 민주당의 대선 후보까지 여러분이 만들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성남을 바꾸었고 그 성과를 인정받아서 도지사가 됐고 도지사의 성과를 인정받아서 대선 후보가 됐는데 나라를 바꿀 기회는 잃었지만 다시 또 시작할 수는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제 출발의 토대를 인천으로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인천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인천에서 실력을 발휘하고 싶습니다. 계양을 판교로 만들고 인천을 대한민국의 정치와 경제의 중심지로 만들어서 인천 시민들이 인천으로 이사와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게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저는 자신 있습니다. 문제는 농부가 아무리 농사를 잘 지으면 뭐합니까? 자갈밭이라도 있어야 농사를 질 거 아닙니까? 훌륭한 목수라고 해도 녹슨 대표라도 있어야 집을 짓지, 대표도 없이 맨손으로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인천시장을 박남춘을 뽑아서 인천시와 손잡고 일할 수 있게 박남춘 선택해 주십시오, 여러분. 박남춘이 이겨야 이재명이 이긴다. 맞습니까?
네.
시장만 가지고 할 수 없습니다. 일선 행정은 구청이 합니다. 우리 남궁형 후보 훌륭한 후보 아닙니까? 준비된 후보, 실력 있는 후보, 충직한 일꾼. 각 구청도 민주당으로 뽑아서 남구청, 남궁형은 동구청장으로 뽑아서 계양을의 큰 정치인 이재명이 손잡고 함께 인천을 발전시킬 기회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이재명! 이재명!
여러분, 세상이 더 나아지고 우리 국민들의 삶이 개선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낸 세금, 예산, 여러분이 맡긴 이 엄청난 국가 권력을 공정하게 제대로 억강부약의 정신으로 서민 약자들에게 더 보탬이 되고 강자들의 횡포를 억제시키면 모두가 함께 어우러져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대동세상 언제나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권력을 맡겨놨더니 대장동 이런 데서 업자들한테 뇌물이나 받아먹고 도둑 막아가지고 열심히 오천팔백억이나 단군 이래 최대치로 환수한 이재명을 오히려 도둑으로 모는데 권력을 남용하고 조작하고 선동하고 이권 챙기고 이런 집단들이 권력을 받고 국민의 살림을 살면 살림이 망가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산 엘시티 일조 원 이상 남겨먹었을 텐데 한 푼이라도 환수했습니까?
아니요.
일타 강사 원희룡 국방, 뭐 국토부 장관 제주도 오등봉 개발 아마 판교 대장동보다 훨씬 클 것 같은데 거기서는 얼마나 환수했습니까? 얼마 환수했어요?
영원!
영원 영원.
양평 공흥지구 엘에이치가 잘하고 있는 거 포기하고 민간개발에서 다 개발이익 백 퍼센트 먹었죠?
예.
대장동은 칠십 퍼센트 가까이 이십오억 투자해서 오천팔백억 환수해서 시민들한테 재난지원금도 지급하고 본시가지 공원도 이천칠백억 들여서 만들고 아직도 현금이 천몇백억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권력을 어떻게 쓰느냐, 예산을 어디에 쓰느냐, 누구를 위해서 정치를 할 것이냐에 따라서 세상은 천국이 될 수도 있고 세상은 브라질처럼 어려운 지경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선한 의지를 가지고 평소에 열심히 노력하고 충직하게 국민 국가에 충성하는 유능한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지난 대선에서는 안타깝게 유능한 일꾼보다는 책임을 묻고 혼을 내는 심판이 먼저다 결정했지만 세상에 어디 심판만 해가지고 먹고 살 수 있습니까, 여러분?
아니요. 안 됩니다.
이제는 그때 아쉽게도 선택하지 못한 유능한 일꾼들을 선택해서 국민의 삶을 개선하고 국가가 조금이라도 앞으로 나아가고 모두가 희망을 가진 세상 만들어 봐야 하는데 이번 지방선거가 바로 그 기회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예! 승리합시다.
여러분, 지지율 자꾸 조사하면서 누구 기죽이는데 지지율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아직도 밥도 제대로 못 드시고 숨도 제대로 못 쉬겠다고 절망과 좌절에 빠진 우리 이재명을 지지했던 많은 국민들께서 포기하지 않고 투표하고 주변에 포기하는 사람들 한 분이라도 더 모시고 가서 더 많이 투표하면 지방선거 압승할 수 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이길 수 있다.
여러분, 제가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전에 한명숙 오세훈이 서울시장 선거할 때 맨날 여론조사에 십팔 퍼센트 진다고 맨날 떠들어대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 십팔 퍼센트 차이면 어차피 졌다. 괜히 헛고생하지 말고 우리 놀러 나가자. 놀러 갔다가 밤늦게 집에 와서 보니까 영 점 육 퍼센트밖에 안 진 거예요.
억울해.
가슴을 치고 땅을 치고 후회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예.
조금만 포기하지 않고 참석하고 주변 동료에서 투표했더라면 이겼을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서울이 세금 둥둥성이나 만들면서 아, 세금 둥둥, 세금 우리는 저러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물러가라! 잡아요!
우리는 저러지 않지요. 자, 여러분, 정치에도 품격과 양식이 필요한데, 자, 계속하겠습니다.
나와요, 나와! 예!
선거방해죄라고 처벌 조항이 있습니다, 여러분.
선거 방해죄로
자, 경찰에 신고해서 저기 조치하도록 하죠.
네. 예!
이거 선거방해죄 중범죄입니다, 여러분.
네!
잘 모르고 그러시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으니까 그러는데, 아, 이런 짓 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예!
선거법에 선거방해죄라고 아주 중대한 범죄 조항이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앞으로는 엄정 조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포기하면 진짜 지는 겁니다.
예! 맞습니다.
투표하면 이깁니다.
예!
투표하면 이긴다. 투표하면 여러분 진짜입니다.
이긴다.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정세균 후보가 오세훈 후보하고 종로 보궐선거를 하는데 거기도 십칠 퍼센트 진다고 맨날 통계가 나오는 거예요. 결론은 정세균 후보가 십사 퍼센트 이겼습니다, 여러분.
언론에 속지 마라.
투표하면 이깁니다.
예!
이번 대선에서 아쉬움을 가진 주변 분들 한숨 쉬고 절망하면서 집에 계시지 말고 그 절망을 희망으로 열망으로 바꿔서 포기하지 말고 용기를 가지고 투표하고 주변 설득해서 함께하면 이길 수 있는 거 여러분 동의하시지요?
예!
여러분 이길 수 있습니다.
네.
이겨야 합니다.
예!
그래야 인천이 발전합니다.
네.
그래야 동구가 발전합니다.
네.
동구 주민과 인천 시민의 삶이 개선됩니다. 여러분.
네.
맨날 빚이나 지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전국 꼴찌평가에서 인천 망신시키고 망신만 시키는 것까지는 이해하겠는데 이혼하면 부천 가고 망하면 인천 간다. 아이고 유모 의원님 촌구석 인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거 누가 그런 거예요? 이런 소리 하는 정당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정당한테 인천 살림 맡기면 잘하겠습니까?
아니요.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천은 인천공항 중요하지요?
네.
인천공항 민영화하면 누가 손해봅니까?
국민이.
대통령 비서실장이 원래 민영화 주장하시던 분인데 인천공항 물어보니까 사십 퍼센트 정도는 민간 매각해야 된다. 그런 생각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최고의 대통령 다음에 실세가 민영화, 지분 매각 공개 발언했습니다. 전기 민영화하면 어떻게 되는지 캘리포니아에서 보셨죠?
예!
전기요금이 비싸가지고 한겨울에도 난방을 못하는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전기요금이 한 달에 칠십만 원씩 나오는 나라가 있다고 합니다.
필리핀.
의료 민영화. 어느 나라 가보니까 맹장 수술하는데 현금 천만 원이 없으면 수술을 못해서 다 복막염으로 죽어간다고 합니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공항, 철도, 전기, 수도, 의료 이런 거 민영화해가지고 업자들은 잘 먹고 살지만 우리 국민들이 왜 고통받아야 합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국민의힘이 어 우리 민영화 얘기 안 했는데 이재명이가 섀도우 복싱 하는데, 제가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장이 그림자입니까? 아닙니다. 실체 중에 실체 아닙니까?
맞습니다.
지금 이명박 정부 때 얼마나 민영화 많이 했습니까? 민자유치한답시고 어디 도로 이런 거 다 만들어 놓고 무슨 요금을 팔천 원씩 막, 막 육천 원씩 이렇게 받은, 만 원 받는 데도 있어요. 저 아랫동네 가면. 우리가 어떻게 삽니까? 그나마 적자나면 세금으로 떼어줘야 돼요. 그러느니 우리 돈으로 세금으로 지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걸 왜 팔아먹습니까?
맞습니다.
그게 바로 국가가 할 일입니다. 앞으로 견제를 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필요한 공공필수재, 우리가 이용하지 않을 수 없는 기반시설, 상당 부분 민영화돼서 엄청난 개인 지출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맞습니다.
민영화 막아야죠.
예!
민영화 막아야죠.
예!
제가 입법권 행사해서 아예 원천적으로 못하게 막겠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그리고 국민의힘, 내가 언제 그랬냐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이재명!
원래 한 입으로 두 말하기 유명한 집단 아닙니까?
맞습니다.
앞에서 말하는 거 뒤에서 말하는 거 다르잖아요.
예!
민영화 안 하면 공식적으로 당 입장에서 민영화 안 하겠다 약속하십시오. 뭔 말이 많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민영화 한다고 말한 일 없다 이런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국민의힘의 공식 입장은 이번 대통령 임기 동안 민영화하지 않는다 발표하세요.
발표 못할 겁니다. 왜? 진짜 민영화 해서 해먹어야 되니까.
맞습니다.
여러분이 막아주세요.
예.
인천공항 민영화는 인천시장도 큰 몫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전기 민영화, 수도 민영화, 단체장들 입장 중요합니다. 박남춘을 뽑아야 인천공항 민영화 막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송영길이 인천시 공항 민영화 열심히 막았지 않습니까?
예.
우리 박남춘 시장은 우리 정부 안에서 했기 때문에 그런 걱정 안 했지만 이제 정부에서 민영화 추진할 때 이걸 막을 수 있는 사람 누굽니까?
박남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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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남
인천이 이겨야 수도권에서 이긴다. 수도권을 이겨야 충청 강원에서 이긴다. 그래야 이 나라가 심판을 전문으로 하는 무능한 세력과 유능한 일하는 일꾼들의 세력이 서로 경쟁하면서 잘하게 할 것이고, 그래서 정치가 발전하고 국민의 삶이 개선될 것입니다. 이번 지방선거는 일꾼을 뽑는 선거입니다. 일 번이 일꾼이고 일꾼이 일 번입니다. 맞습니까?
네. 일꾼 일 번 일
박남춘, 그 다음에 남궁형 구청장으로 시장으로 뽑아서 여기 혹시 계양에 연고 있으신 분들 지금부터 계양에 전화해가지고 계양을은 이재명이다 해주셔서 저를 뽑아주시고 셋이서 손잡고 인천, 계양, 동구 함께 발전할 수 있는 길 여러분이 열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이재명. 이재명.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네, 다음은 당당하게 이번에 재선에 꼭 성공하실 박남춘 인천시장을 소개하겠습니다.